다음 종목은 토비스고요. 토비스는 의미 있는, 요게 요런 흐름이 나왔을 때 한번 상승이 나왔다가 눌렸다가 다시 상승이 나왔다가 눌려있는 상태인데요. 박스권은 여기입니다. 여기 라인인데 요 하단에, 하단이 아니죠. 이탈을 했다가 다시 올라와서 지지를 받고 모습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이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을 만들어줬다. 일단은 이 바디 내에서 매수해 볼만하고 이 위에 고점 라인을 뚫어내는지 볼 필요가 있습니다. 라인을 잡아보면 지지와 저항을 뚫을 때는 많은 보통 거래대금과 많은 흔들림이 있는데요. 그 라인에 사시면 흔들림에서 팔고 파는데 그 아래에서 잡으면은 흔들리는 거를 그냥 편안하게 지켜보다가 뚫어내면 계속 홀딩이고 뚫어내지 못하면 팔고 나오시면 되니까요. 조금 더 여유 있게 보실 수 있어서 돌파할 때 사시는 것보다 이렇게 눌려서 미리 이제 대기하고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걸 사시는 게 훨씬 보기가 좋습니다. 일단은 이 저항 라인 여기를 보고 요 구간도 5% 이상 일단 나오는 구간이니까요. 여기를 뚫어내면 더 보고 뚫어내지 못하면 팔고 나오고, 만약에 못 파셨는데 밀렸으면 요 종목은 지금 121선 기준으로 이렇게 꼬리 달면서 올라가고 있으니까 요 라인 121선 라인에서 추매하셔서 빠져나오거나 아니면 다시 한번 try해서 올라가는 슈팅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라서 토비스 관심 종목에 골랐습니다. 다음 종목은 하이즈항공이고요. 하이즈항공은 지금 박스 라인을 보시면 여기서는 계속 거래대금이 쌓이면서 상승을 했던 구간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이 라인에서는 이 박스권 하단으로 라인을 정확하게 한번 가볼까요? 여기 보시면 요 지금 최종 요봉을 기준으로 저점을 여기를 유지해 주면서 오고 있고, 이 상단에서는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여기가 맞고 떨어지는 라인입니다. 여기도 역시 맞고 떨어졌고요. 근데 이제 흐름 자체가 저점을 올려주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은 여기가 지금 거래량이 실리는 봉이 나오면서 여기를 뚫어낸다면 슈팅이 나올 수 있다. 그런 자리고요. 일단 <clears throat> 눌림으로 매수를 한다 그러면 이 바디라인 안쪽에서 매수를 하면 뚫어내는지 여부를 지켜보면서 뚫어내면 시세가 나올 수 있다. 뚫어내지 못하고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은 팔고 나오는데, 일단은 요 바디 밑에서 사면 그래도 일단 맞고 떨어지는 라인까지 5% 정도는 볼 수 있고, 지금 뚫어낼 수도 있는 환경으로 이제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라서 관심 종목에 두고 봅니다. 매수는 이 바디에서 정도 할만하고요. 만약에 맞고 떨어져서 밀린다면 이 밑에 라인 정도가 매수해 볼 수 있는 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매수해 볼 수 있는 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SGC에너지. 이 종목은 여기에가 박스 라인 볼 수가 있고요. 저점 하면 박스 고점 올라갔다가 뚫어냈다가 다시 내려와서 다시 올라간 상태인데요. 다시 박스 위로 올라간 상태고, 흐름상 이 박스 라인 하단 여기 정도 매수해 볼 만하다. 그리고 이렇게 되는 흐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라서 관심 종목에 두고 봅니다. 아래 배열 좋기 때문에 만약에 뚫어내지 못하고 밀린다 그러면 올라오는 61선 정도가 추가 매수할 수 있는 라인이 될 것 같고요. 두고 볼 만한 자리라서 관심 종목에 골랐고요. 다음 종목은 성우하이텍.
성우하이텍은 여기서 시세가 한번 났었고요. 이 라인까지 다시 밀렸다가 다시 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라서 관심 종목에 골랐고요. 이 바디 내에서 했을 때 다시 여기 이 구역을 다시 노려볼 수 있는 자리, 하지만 맞고 떨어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 안에서 공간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 볼 만한 자리여서 관심 종목에 두고 봅니다. 다음 종목은 피에이치에이. 피에이치에이는 여기서 박스권 형성했다가 돌파해서 시세가 한번 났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밀렸다가 다시 여기 위로 올라가서 요만큼의 상승이 다시 나온 상태인데요. 아직 여기까지 공간이, 최고점까지 공간이 있어서 요 바디 안에 최대한 낮은 가격, 중간 가격 이하에서 매수를 하시면 다시 요 돌아가는 흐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 흐름이 나와서 관심 종목에 두고 보려고 골랐습니다. 슈팅이 나와서 이 고점을 갱신을 할 수 있는지, 아니면 그냥 일단 이 공간을 벗어나면 이만큼의 공간이 또 열려 있기 때문에 그 공간만큼 먹고 나올 자리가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자리라서 이 종목도 관심 종목에 두고 봅니다. 고른 종목은 이렇게고요. 스윙 종목으로 볼만한 종목이라서 관심 종목에 골라보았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그런 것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은 가능하면 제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